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야당 지도부와 만났습니다. 취임 18일 만에 공식 만남을 가진 것은 2년이 다 되어 마지못해 이재명 대표와 첫 만남을 가진 윤석열의 행태와는 확실하게 대조됩니다. 그리고 그 2년 동안 국민의힘은 협치를 위해 야당 대표를 만나라고 윤석열에게 제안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 3년 내내 협치를 벌인 내란잔당 따위가 당선 직후부터 요구하는 게 뭐가 그렇게도 많습니까? 뭐 맡겨놓은 걸 내놓으라는 줄 알았습니다. 국민의힘이 첫 번째로 요구한 것은 특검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특검은 원래 야당이 검찰을 못 믿어서 하는 건데 이제 정권이 바뀌어 여당이 되었으니 검찰을 믿고 하지 말랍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이 어떻게 검찰을 이용해 왔는지 자백하는 셈입니다. 여당은 검찰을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굳이 특검을 이용할 필요가 있겠냐고 꼬시면서 사실 검찰은 우리 편이지롱 하는 얄팍한 수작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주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조사에서 죄가 있으면 있는 만큼 처벌받고 무고하면 기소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동안 검찰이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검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여당이 찬성해 통과시킨 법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정당 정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정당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그동안 윤석열이 시킨 것만 하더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어제 회동에서 두 번째로 요구한 것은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재판받으라는 것입니다. 밥 먹자고 초대했더니 집주인에게 재판받으라고 협박하는 정신머리로 무슨 협치를 얘기합니까? 그런 건 대변인 논평으로나 낼 일이지 국정 운영을 얘기하는 자리에서 면전에 대고 할 일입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정 운영의 동반자가 되겠습니까? 세 번째 요구는 총리 지명을 자진 철회하라는 것입니다. 말 같지 않아서 한마디만 합니다. 당신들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번째 요구는 법사위원장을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참여정부 시절 여당인 열린우리당은 넓은 마음으로 야당의 법사위를 양보했습니다. 그 결과 법안 통과에 평균 3년 정도 걸렸습니다. 무슨 일이 되겠습니까? 한나라당 법사위원장이 친일진상규명법에 반대하며 몽니를 부리고 의원들이 행정수도 이전을 반대하며 법사위 문에 못질을 하고 바리케이트를 친 것도 이때의 일이었습니다. 충청권 국민 여러분, 그때의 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국민의힘이 장악한 법사위는 일관되게 법 통과를 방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래놓고는 3년간 국정을 엉망으로 만든 지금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조하기는커녕 법사위를 장악해 일을 못하게 하겠다는 야욕을 또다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가 나빠야 야당이 잘 된다는 말을 하던 한나라당 때의 심보가 여전합니다.
지금은 일을 해야 할 시기이기에 일할 법사위원장이 필요합니다. 원래 민주당 몫이었으니 민주당이 맡아야 하고 꼭 야당이 맡아야 한다면 협치를 잘할 야당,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선명한 조국혁신당이 맡겠습니다. 우리 일 잘하잖아요. 믿고 한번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